여러분의 사진 감성을 한 단계 업 시켜드리는 사진작가 시루산방입니다. 오늘은 스물두 번째로 곡성의 기차마을입니다. 이곳은 섬진강가에 있습니다. 섬진강은 예로부터 은어며 참게 등이 많이 잡히는 곳이었습니다. 압록 근처에는 모래사장이 있어 놀기에도 그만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전라도의 대표적 유원지가 이곳 압록이었습니다. 요즘은 기차 타러 이곳을 찾습니다. 바로 증기기관차입니다. 증기기관차는 추억의 열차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실제로 운행되던 열차를 그대로 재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열차는 곡성역에서 가정역을 왕복합니다. 아주 느리게 느리게. 이 열차를 보면 미얀마 양곤의 시내 순환열차가 생각이 납니다. 급할 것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잊고 있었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급하게 지내왔던 순간순간의 일들도 대부분 하루 이틀 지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것이 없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사실 느리게 천천히 살아가는데 더 익숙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곳 곡성역에서는 이러한 느림의 생각들을 새삼 일깨워줍니다. 그래서 곡성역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의 사진 감성을 한 단계 업시켜드리는 사진작가 시루산방이었습니다.